물었어요. 진짜 안타깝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은 정말 운이 따라줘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 얘들도 이제 생과 사의 갈림길에서 어떤 걸 먹느냐, 그거를 그 순간에 이렇게 막 계산하고 먹진 않거든요. 그냥 눈에 보이는 거 먹으니까. 근데 제 펜슬이 작은 녀석들 눈에 보였던 거예요. 그래서 조금 아쉽지만 이번 기회는 좀 놓쳤습니다. 계속 던져 볼게요. 지금은 사실 물이 다 섰어요. 정조거든요. 지금 약간 미풍이 부는데 미풍에도 바람이 밀릴 정도예요. 여기 한 삼십 분 정도 지나고 초들이 들 건데, 음, 초들도 한번, 어, 이 정도면은 기대를 해볼 만합니다. 여기 포인트가 어느, 어, 포인트냐면은 제가 작년에 정말 정말 컸던 음, 진짜 기록급이었던 부시리가 아, 펜슬을 살짝 건들고 간, 어, 입질을 하고 살짝 빠져버린 그런, 그런 이제 경험 있는 포인트입니다. 이, 어, 물 속도, 어, 나 이제 물때에 따라서 똑같은 뭐 끝날 물이라도 어, 가는 포인트가 조금씩 달라요. 이거 되게 디테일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여기가 끝날 물이 되니까 항상 끝날 물이 여기 오는 게 아니라 조금씩 포인트가 다릅니다. 근데 그 디테일한 부분은 사실상 선장님들 밖에는 잘 몰라요. 그 디테일한 부분에 있어서 진짜 이 배에서 큰 거를 많이 잡고, 그러니까 큰 거를 많이 낚을 수 있는 기회가 있고 없고에 대한 차이가 정말 큽니다. 그, 그, 그 디테일, 한 이십 미터, 삼십 미터 배를 좀 더 밀고 안 밀고 한 차이가 정말 커요. 그래서 같이 배 흘리면은 그냥 같은 포인트 쓴다고 생각하잖아요. 절대 안 그렇습니다. 이 넓은 바다에서 그 이십, 삼십 미터를 밀고 안 밀고에 대한 그 디테일의 차이가, 그 디테일의 차이를 아는 선장이 대한민국에 상당히 드물어요. 그 디테일을 아는, 예, 완도의 대한민국에서 백사십 넘는 부시리를 일 년에 가장 많이 배출하는, 부동의 한 칠, 팔 년은 부동의 일 위일걸요? 대한민국에서 제일 많은 백사십 센티미터 넘는 부시리를 제일 많이 배출하는 배. 그게 다 우연이 아닙니다.
자, 아, 이거 그래도 어제랑은 정말 상황이 많이 다른 점에 대해서 되게 좀 고무적이고요. 이게 살아나는 물때 다음, 지금이 오늘이 열세 물이에요. 열세 물인데, 음, 무시 지나고 다음 살아나는 물때 다섯 물, 네 물, 요때 상당히 또 괜찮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그때는 대물 입질이 좀 있겠네요. 많이 작진 않은가 보다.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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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예. 아, 우와, 진짜. 우와, 여기 스테 한번 좀 먹겠는데. 못 가. 살짝. 우와. 우와, 방어 때 엄청나네. 자, 다시 한번. 이런 애들이 아닌데 또 온다, 또 온다. 오, 왔다. 아이고야. 자, 야, 끝까지 따라오네. 자, 다시 한번 더 좋아. 근데 얘네들이 조금 쫙 가라앉아야 또 큰 애들이 또 활동을 할 텐데. 눈맛은 좋네. 어휴, 어휴, 먹었어. 아, 너무 작다, 이거는. 빠져라. 아, 너무 작아, 너무 작아. 올려야겠다. 너무 작아. 활성도는 진짜 끝내주네. 활성도도 좋고. 자, 자, 어, 빼줄게. 됐어. 일단 가, 가, 얼른 가, 얼른 가, 얼른 가, 얼른 가, 얼른 가. 아, 야, 활성도가 상당히 좋아요, 지금. 아, 이 상태로면 정조, 지금 정조인데 이 시간을 지나서 초두까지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눈맛이 상당하네요. 쫓아오는 게. 다시 해볼게요. 으짜.
바로 넣으면은 바로바로 따라와. 확인하고. 아, 따라온다, 따라온다. 야, 어, 어마어마하네, 어마어마해. 자, 다시. 아이고, 또 먹었다. 약간 또 비슷해, 사이즈가. 좀 살짝 빠지면 좋은데. 빠지질 않네. 아유, 좋아. 어, 됐어. 빠졌습니다. 빠졌어요. 다시 던지겠습니다. 아, 좀 큰 사이즈였으면 좋겠는데. 큰 거랑 작은 거랑 싹, 아우, 또 먹었다. 아, 죽겠네. <laughs> 저기 난리다. 벌, 벌쓴다, 벌써. 지깅이 큰데? 얘는 뜰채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휴, 씨. 어이구야. 어, 방어. 글로 내려갈까? 자, 얘는 방어입니다. 일단 외쳐볼게요. 여기는 완도 그램퍼스. 자, 아까는 부시리, 지금은 방어. 알겠습니다.